안녕하세요, 제몽크입니다. 이번 상대는 잭스입니다. 아, 잭스는 요즘 일 티어들 챔프 상대로 카운터로 뽑기가 좋습니다. 탑 일 티어 챔프들이 거의 평타에 관련된 스킬이 많은데 잭스는 반격으로 평타를 아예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요즘 원딜들도 빨리 세지기도 하고 마법사들이 요즘 암살자 때문에 힘을 못 써요. 그러다 보니까 더 알게 모르게 티어가 오르고 있지 않나. 특히 잭스 같은 경우 성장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후반에도 정말 강한 편입니다. 잭스는 실력에 따라서 편차가 좀 큰 편이라서요. 기존 티어가 높은 잭스들은 초반에 포션 특성을 찍고 싸움을 걸러오거든요. 초반에 포션과 반격 그리고 공속 패시브로 원래는 강하게 몰고 가는 편이에요. 세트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피가 너무 빠지지 않으면 잭스와 상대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초반에 센 캐릭터들 상대로는 라인을 무조건 당겨주세요. 상대를 잘 모르겠고 어려운 것 같으면 그냥 당겨서 안전하게만 플레이 해주셔도 됩니다. 잭스가 저렇게 스턴을 넣으려고 하면 미리 W를 켜주세요. 이렇게 라인을 당기다 보면 가끔 흉악한 녀석들이 있는데 저렇게 없어질 때가 불안하죠. 와드만 박으러 가는 것 같은데 다행입니다. 별일 없어서. 이렇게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다행이 아니었어요. 설렁탕을 끓이고 있었어요. 사실 저 상황을 봤을 때 저건 가면 안 됩니다. 정글이 케인이고 그브라서 상성이 이미 틀렸어요. 근데 이때 간 이유가 키아나가 야스오를 따서 혹시 몰라서 갔는데 이때 케인이 그냥 블루를 버리고 아래쪽으로 빼야 저희가 살려주는데 그냥 들어가더라고요. 피가 너무 달아서 제가 비빔국수를 만들어줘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키아나가 많이 열받았을 텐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킬을 잭스가 먹고 라인도 이상해졌어요. 탑 라인전에도 악영향이에요. 이래서 정글을 초반에 약한 픽을 안 뽑는 이유이기도 해요. 이게 초반에 영향이 크거든요. 기왕 라인을 밀게 뒀으니 최대한 천천히 밀어줍니다. 그브가 위쪽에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여기서 팁 하나를 드리자면 라인을 당기고 싶잖아요. 일부러 거리를 줘서 광역 스킬을 우리 미니언에 다 맞춥니다. 어, 이러면 라인이 빨리 안 밀리거나 다시 당겨집니다. 이렇게 조절하면 됩니다. 쉽죠? 근데 라인을 다 밀 정도는 아니어서 천천히 빅 웨이브를 끌고 갑니다. 미니언이 좀 쌓였으니까 슬슬 까불어줍니다.
여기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잭스의 반격은 모데 패시브 스택이 안 쌓입니다. 쉔은 방어함이라서 스택이 터지는데 잭스는 회피함이라서 안 터집니다. 잭스 하는 사람들이 패시브가 안 터진다는 걸 알아서 웬만하면 스턴 놓고 빠집니다. 에, 대개로 킬각은 반격 쓰면서 돌진이 빠졌을 때가 킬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가 없어서 살짝 고민하면서도 이게 또 정글러가 안 보여서 그랬는데 방금 위쪽 캠을 다 먹었으니까 아래쪽을 갔을 겁니다. 가끔 저 혼내주려고 아랫동선을 그냥 안 타고 기다리는 흉악한 녀석들이 몇몇 있어요. 다행히 bottom이었네요. 지금 덤불조끼가 있고 육 렙이 된 타이밍이 모데가 강력한 타이밍입니다. 이럴 땐 궁만 쓰면 무조건 잡는 거니까 궁을 아까워하지 마세요.
처치했습니다.
정글러가 오면 호응을 확실히 해주세요. 킬을 못 먹어도 죽이기만 해도 미니언을 태울 수 있으니까요. 저렇게 되면 커버온 그부도 손해예요. 저러면 정글러들이 삐져서 top에 안 옵니다. 그럼 끝나고 당선되는 거예요. top은 그만큼 험한 라인입니다. 이제 저를 잡으려면 세 명 정도 와야 됩니다. 근처에 케인이 있으니까 한번 싸움을 걸어보는 것도 좋아요. 상대가 전부 물리딜이라서 제가 잘 안 죽어요.
처치했습니다.
지금 봤는데 잭스가 점화네요. 점화로 킬 못 따면 아시죠? 거기다가 저는 이 판에 텔포를 거의 안 썼습니다. 다시 보시면 항상 on이에요. 상대가 막을 의지가 없어서 그냥 밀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티어 상승에 도움이 되셨다면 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짧아서 짧게 한 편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몽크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상대는 잭스입니다. 다 아는데 그냥 안 하면 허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이번에는 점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캐리력 면에서는 점화도 나쁘지 않아요. 숙련도가 높으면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인을 당겨주세요. 익숙하실 텐데 저희 국룰이에요. 너무 미니언이 많이 쌓이지 않게끔 해주세요. 이쯤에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가장 좋아요. 여기서는 최대한 방어해서 라인이 안 풀리게끔 해주세요. 저 대포 미니언은 지금 라인 유지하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살짝 틀어서 저 대포만 타워에 맞게끔 유도를 합니다. 제가 자꾸 라인을 걸치려고 하니까 잭스가 툭툭 치죠. 이때 싸움을 하면 안 됐었는데 점화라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도란방패가 아니라서 유지력이 밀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때 제가 먼저 집에 가면 라인이 박히기도 하고 탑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을 가면 잭스는 텔포로 복귀를 하기 때문에 일부러 집을 안 갔습니다. 제가 안 가니까 잭스도 안 가더라고요. 무리를 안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들어올 만도 한데 안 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위험한 행동 하지 마시고 집에 가세요. 사실 지금 보니 생각이 든 건데 거의 덤불조끼만 간 것 같아요. 거의 최근에 탑에 에이디 캐릭터들만 나오니까 흡혈하는 캐릭터들 뿐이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얼리게 되면서 점화는 있어도 없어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이게 오히려 덤불 같은 치감템은 이제 필수입니다. 아까와 비슷하죠. 덤, 돌진한 후에 스턴 먹이고 제가 육 렙 덤불이죠. 킬각입니다. 이렇게 쉽습니다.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과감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그냥 Q 끝사거리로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 잭스가 들어오면 또 죽는 거고 안 들어오면 피가 다 빠져요. 이 잭스는 안전하게 하려는 습관이 있어서 확실할 때가 아니면 싸움 자체를 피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 상대가 예측을 너무 뻔하게 합니다. 탑에서는 수 읽히는 게 다른 라인에 비해서 치명적이에요. 다른 라인의 개입이라고 해봐야 정글뿐인데 정글이 안 오면 혼자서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을 못 찾는 거예요. 변칙적인 플레이를 좀 해야 해요. 상대가 예측하기 어려운 것들. 특히나 잭스는 시해물이 있잖아요. 고티어 잭스들은 그걸 활용을 잘해요. 다이브를 당했기 때문에 잭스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고 잭스 상대할 때 어려움이 없었으면 해요. 이렇게 이겼는데 미드가 게임이 갑자기 하기 싫다고 해서 게임은 졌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있었을 당시엔 게임을 던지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아무튼 잭스 상대법은 여기까지이고 너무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다고 봐요. 티어 상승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